전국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현저히 줄어들면서 곳곳에서 단계적 일상회복, 즉 위드 코로나 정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카이샤 배텀스 애틀랜타 시장은 지난 8일 시 전역에 내려졌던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케이샤 배텀스 애틀랜타 시장이 애틀란타 도시 전역에 내려졌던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한다고 지난 월요일 발표했습니다. 바텀스 시장은 트위터를 통해 도시 전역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는 해제하지만 계속해서 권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역사회의 안전과 복지를 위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할 것을 강하게 당부했습니다. 애틀란타는 지난 7월 인도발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주 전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급증하자 실내 공공장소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재도입했습니다. 이 지침은 식당, 미용실, 마트 등 개인 사업체에도 해당됐습니다. 조지아 주 전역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으로 신규 확진자 수가 현저히 줄면서 곳곳에서 단계적으로 일상회복 정책을 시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노숙자 구호단체 미션 아가페가 9일 사랑의 점퍼 나눔 2021 출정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출정식에는 미션 아가페 회원들과 한인 단체장들 그리고 여러 후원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미션 아가페 제임스 송 회장은 인사말에서 사랑의 점퍼 나눔 행사가 올해로 8회째를 맞고 있다고 전하며 한 장의 점퍼가 누군가에게는 이불이 될 수 있다며 많은 관심과 후원을 당부했습니다. 이창우 본부장은 이번에 마련한 사랑의 점퍼는 총 500벌이라고 소개하고 점퍼당 $30의 후원금을 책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추수감사절과 크리스마스 음식 나눔 행사에 각각 닭고기 2,000파운드씩 총 4,000파운드를 준비해 노숙자에게 음식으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출정식에는 조중식 회장을 비롯해 박선근, 최병일, 이홍기, 이순희 등 지역 한인 단체장들이 참여해 격려사와 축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사랑의 점퍼 500벌 가운데 200벌은 애틀랜타 미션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또한 100벌은 디캡 카운티에, 또 다른 100벌은 클레이튼 카운티에, 그리고 50벌은 사바나 지역에 전달될 예정이며 나머지 50벌은 한인분들에게 나눠줄 예정이라고 미션 아가페 측은 밝혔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전 세계적인 위협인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26이 지난주 영국 글래스고에서 열렸습니다. 하지만 주요 탄소 배출 국가인 중국과 러시아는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총회 연설에 나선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이를 두고 비판에 나섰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세워진 유엔 기후변화협약. 지난달 31일 영국 글래스고에서 당사국 총회가 열렸습니다. 총회에는 197개의 당사국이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주요 탄소 배출 국가인 중국과 러시아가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대부분의 당사국이 6년 전 파리 기후 변화 협약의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며 중국과 러시아의 이 같은 태도에 크게 비판했습니다. 총회 연설에 나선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도 나섰습니다.
I have to confess, it was particularly discouraging to see the leaders of two of the world's largest emitters, China and Russia, decline to even attend the proceedings. And their national plans so far reflect what appears to be a dangerous lack of urgency, a willingness to maintain the status quo on the part of those governments. And that's a shame.
6년 전 파리에서 열린 기후협정에 자리했던 오바마 전 대통령은 당시 대부분의 국가가 파리협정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기후변화에 영국, 유럽, 캐나다 등에서 정책을 수립하는 데 힘을 쓰고 있으며 한국의 탄소중립법 제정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This summer, the European Union put themselves on a path to carbon neutrality by 2050. Korea passed a Carbon Neutrality Act in September that requires the government to cut greenhouse gas emissions 35% or more by 2030.
이번 당사국 총회에서는 감축, 적응, 재원, 기술 이전 등의 분야에서 총 90여 개의 의제가 논의됩니다. 최대 관건인 국제 탄소 시장에서의 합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국제사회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귀넷 카운티 정부는 귀넷 플레이스몰 재개발을 위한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특별히 10일 오후에는 한인을 대상으로 한 공청회를 갖게 됩니다. 이번 공청회에서 논의될 내용은 주택과 교통, 지역사회의 공공 편의시설, 예술 및 문화 공간 등 총 6가지입니다. 이번 공청회 관계자는 10일 오후 6시 서라벌에서 열리는 한인 의견 수렴 시간을 통해 귀넷 플레이스몰 재개발 관련 좋은 의견을 나눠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귀넷 카운티 정부는 지난 9월 귀넷 플레이스몰에서 주민들을 대상으로 의견 수렴 시간을 마련한 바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11월 9일 오후 2시 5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4,748만 7,933명, 누적 사망자는 77만 7,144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1만 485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555명 증가했습니다. 주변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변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127만 625명, 누적 사망자는 25,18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2,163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95명 늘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11만 2,650명, 누적 사망자는 1,390명입니다. 지난 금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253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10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11만 1,989명, 누적 사망자는 1,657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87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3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이었습니다.
주 애틀랜타 총영사관 박윤주 총영사는 지난 5일 총영사관저에서 2021년 제15회 세계 한인의 날 유공정부포상 전수식을 갖고 가족, 동료들과 축하하는 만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승권 플로리다 한인회 연합회 이사장은 27여 년간 플로리다 한인사회에서 수많은 봉사활동을 해왔으며 창원시와 잭슨빌의 자매도시 위원장으로서 미 주류사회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정숙 예수사랑나눔 선교회 대표는 지난 16년간 조지아 최초의 한인 봉사단체인 예수사랑나눔 선교회를 설립하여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한 공적을 인정받았습니다. 켄터키주에 납치된 16살 소녀가 소셜미디어 틱톡에서 유행하는 구조 요청 수신호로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엄지를 감싸며 나머지 손가락을 접는 이 수신호는 캐나다 여성재단이 코로나19 봉쇄령으로 가정폭력에 노출된 사람들이 도움을 청할 수 있도록 만든 동작입니다. 납치된 소녀는 달리던 승용차에서 손동작을 보였고 마침내 뒤따르던 차량 운전자가 위기 상황임을 알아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소녀를 태운 차량의 운전자는 불법 감금 등의 혐의로 도로에서 체포됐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미국과 중국군의 치열한 전투를 소재로 한 중국 영화 장진호가 미국과 캐나다에서 개봉합니다. 영화 장진호는 중국의 한국전쟁 참전사를 항미원조의 승전사로 간주하는 시각에서 만든 애국주의와 반미 성향이 짙은 영화입니다. 지난 9월 20일 중국에서 개봉한 이후 누적 흥행 수익 8억 4,500만 달러를 돌파해 올해 중국에서 개봉한 영화 중 최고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미국에서는 배틀 앳 레이크 창진이라는 이름으로 11월 19일부터 개봉합니다.
이상으로 11월 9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